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오늘 우리 집 장미허브 지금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데 가분수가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자꾸만 쓰러지려고 해서 아, 얘 머리를 조금 다듬어 줘야 될 것 같네요. 어, 이 장미허브는 잎의 모양이 장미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학명은 플렉트란투스 토멘토사입니다. 이름이 너무 길고 거창하죠. <laughs> 그래서 주로 장미허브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답니다. 어, 생육 환경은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씨 정도인데, 어, 한 십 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십 도 이하면 냉해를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이상은 햇빛을 쬐어줘야 얘, 얘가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분갈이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되고요. 원산지가 지중해 연안입니다. 그래서 얘가, 얘가 관광식물이자 허브식물인데요. 아, 공기 정화 능력이 아주 탁월하다고 하네요. 음이온과 습도 발생량이 많아서 실내에서 많이 키운다고 합니다. 높이는 한 삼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줄기가 녹색이에요. 예, 녹색으로 이렇게, 어, 자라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게 목질화 되어 가면 이렇게 색깔이 갈색으로 변한답니다. 완전 나무 모양이 되어, 나무 색깔이 되었죠. 음. 물은 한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주면 되는데요. 아, 얘가 흙이 배수층만 좋으면 자주 줘도 괜찮아요. 저는 이틀에 한 번 정도 물을 막 주거든, 주거든요. 그래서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다육과이기 때문에 물을 웬만히 말려도 잘 삽니다. 얘를 좀 뽑아놓고 가지치기 하고 한 삼, 사 일 지나서, 어, 삽목을 해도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그만큼, 음, 건조에는 강한 식물인데 그에 반해서 습도에는 아주 약하니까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어주시고 위에 화분 그득이 마르면 그때, 어, 물을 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얘를 머리 이발을 좀 해야 되겠네요. 가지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꾸만 얘가 무거웠어. <laughs> 무거워서 지지대를 꽂아줘도 자꾸만 기울어지고 있어요.
아, 대거 잘라줘야 되겠어요. 음. 예, 잘려진 아이들은 이제 삽목을 할 거예요. 얘들은 워낙 번식력이 좋아서 꽂아두기만 하면 뿌리가 난답니다. 휘청휘청합니다. <laughs> 아, 아이고, 아우, 한 소쿠리 잘랐어요. <laughs> 이제 아우, 가뿐해졌습니다. 머리가 가벼워지니까 아, 이제 뭐 좀 쓰러지는 경향은 없으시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모양도 조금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삐죽 나온 얘도 잘라야 되겠다. 자르고. 네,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해졌네요. 얘만 조금 날릴까요? 네. 적으로 동그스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겠어요. 분갈이. <laughs> 어, 흙배합은 상토 칠에다가 마사 일, 펄라이트 일, 음, 바크 일 이렇게 삼 대 칠의 비율로 했거든요. 거기다가 음, 계분 거름 좀 섞고 이렇게 어, 비율을 맞추었습니다.
와, 심기는 거의 된 것 같네요. 분갈이 완성이고 얼굴 부피도 줄이고 아주 깔끔해졌습니다. 아, 장미 허브 외목대 수형 다듬고 머리 숱치고 <laughs> 분갈이까지 완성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장미 허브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향기가 레몬 향이 나면서 진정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